투아렉 프레스티지 이십사 년식이고요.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는데 지금 재고가 요거 한 대밖에 없습니다. 외장 컬러 블랙. 그리고 R, 투아렉 R라인은 한 대 있고, 일단 좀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고요. 투아렉을 하시는 건 좀 큐세븐도 좀 금액이 높고 뭐 큐에이도 그렇지만 좀 금액대가 높은데 이제 가격 대비 좀 가성비가 좋아서 이 투아렉을 하시는 거거든요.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뒷바퀴 조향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soft closing도 없었는데 soft closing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 디자인이 싹 바뀌면서 굉장히 좀 세련된 이미지가 돋보이고요. 이 high glossy랑 이 우드 마감 ambient light 조합도 고급스럽고, 이중 접합 유리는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립 컨트롤이라든가 에어 서스펜션 차고 조절, 센터 콘솔이랑 high glossy랑 coupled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 아우디 인터페이스 디자인이랑 좀 비슷하지만 아우디보다 화면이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싹 바뀌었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 그리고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 아, 이쪽 C타입 충전구 들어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은 앞쪽에 있고요. Paddle shift도 들어있고 adaptive cruise, 그리고 steering 열선 들어있고요. 원래 soft closing이 없었는데 soft closing이 생기면서 옵션이 더 좋아졌고요. 그리고 뒷좌석 rear sunblind, B-pillar 송풍구, 그리고 이 열에 열선 시트, 온도 조절, 송풍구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C타입 충전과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좀 카이엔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dual 백에다가 이렇게 좀 스포티한 느낌도 제공이 되고 삼천 씨씨 디젤인데도 연비가 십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왼쪽에 요 버튼으로 차고 내리기도 하고 저 올리기도 할 수 있고요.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라든가 이렇게 뭐 repair kit이라든가 뭐 타이어가 있어요. 스페어 타이어 소화기도 있고. 그리고 저희 한 대 남았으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투아렉 프레스티지 모델.